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디딤돌 초등 고학년 독해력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만날 내용은 우리 일 권 교재에서는 서른세 번째 지문이고요. 영역별로는 예술입니다. 예술에 관한 부분, 어떤 내용인지 함께 살펴봅시다. 제목이 영화 속 소리네요. 그렇죠? 우리가 영화를 관람할 때 영상만 보는 게 아니죠. 그 안에서 나오는 소리도 같이 듣게 됩니다. 그 소리에 대한 내용인 것 같은데 읽어볼게요. 영화의 옛 이름이 활동사진이었던 것에서 알 수 있듯이 영화는 움직이는 사진, 즉 시각 매체로 출발하였고 소리는 영화의 주요 요소가 되지 못하였다. 그래서 영화 속 소리는 영화의 예술적 효과와 상상력을 빼앗는 것으로 비판받기도 하였다. 그러니까 영화에 나오는 소리가 오히려 예술적 효과와 상상력을 빼앗는다. 이렇게 비판하는 목소리가 있었다는 건데요. 하지만 하지만 보통 글을 읽다가 여러분 하지만, 그러나 이런 말이 나오죠. 그럼 이 다음부터 사실 글쓴이가 하고 싶은 얘기일 가능성이 높아요. 이 앞에 나온 얘기가 아니라 하지만 다음에 나오는 얘기. 그래서 집중해야 됩니다. 영화를 볼 때 소리를 없앤다면 어떻게 될까? 그래, 소리가 안 중요해? 그럼 한번 없애볼까? 자, 질문이 나왔죠. 우리가 글을 읽다가 나오는 질문은 보통 읽는 이의 호기심을 유발합니다. 이 질문도 마찬가지예요. 호기심 유발. 없애면 어떻게 될까? 그러게, 없애면 어떻게 될까? 아마 내용이나 분위기, 인물의 심리 등을 파악하기 힘들 것이다. 힘들 것이다. 그러니까 상, 예술적 효과 상상력을 빼앗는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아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그런 부정적인 인식에 대해서 비판하면서 영화 속 소리는 영상과 떼서 생각할 수 없는 필수 요소이기 때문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주장을 하기 위해서 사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영화 속의 소리가 영상과는 떼려야 뗄 수 없는 필수 요소다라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영화 속 소리에 대한 비판적인 인식을 제시하고 그에 대해서 아니다 라고 비판하면서, 그러니까 영화 속 소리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인 거죠. 그 부정적 인식에 대해서 아니다 라고 비판하면서 자신의 주장을 펼쳐요. 소리는 너무나 중요한 요소이다라는 거죠. 그럼 이제 주장에 대한 근거가 나와야 되겠죠. 소리가 왜 중요한가? 영화의 소리는 배우가 하는 말인 대사, 빗소리나 자동차 소리 같은 음향 효과, 영화 장면의 배경으로 깔리는 음악 등이 있다. 소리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종류가 나와 있으면서 영화에서는 이러한 소리들이 어울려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고 있다. 아, 이제부터 말하고자 하는 것은 영화 속 소리의 기능에 대한 것이구나. 바로 그 영화 속 소리의 기능이 뭐가 돼요? 주장에 대한 근거가 되는 거예요.
그치. 이런 기능을 보여주는 게 제일 좋겠네요. 음, 영화 속에서 소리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주장했기 때문에 그럼 어떤 기능들을 하는지를 근거로 제시하는 것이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가 되겠죠. 자, 먼저. 보통 이렇게 먼저라는 말이 나온다는 얘기는 뒤에 뭐가 나올까요? 먼저가 나왔기 때문에 뭐 다음으로, 뭐 이어서, 뭐 마지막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나열된다는 뜻을 의미합니다. 그렇죠? 나열될 게 아니라면 먼저라는 말을 할 필요가 없겠죠. 자, 영화 속 소리는 내용을 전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영화 속 소리의 기능입니다. 주장에 대한 근거. 자, 줄거리 전개에 도움을 주기도 하고 작품의 의미를 전달하거나 주제를 강조하는 역할을 하기도 한다. 또한 영상에 현실감을 주고 영상의 시공간적 배경을 확인해주는 역할도 한다. 이런 식으로 내용을 전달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겁니다. 자, 그에 대한 예를 들어서 설명합니다. 예시. 전쟁 상황을 표현하기 위해 영화 속 소리로 총소리나 대포 소리를 사용한다면 영상의 사실성을 높일 수 있다. 그렇죠. 그림만으로, 그러니까 장면만으로 전쟁의 상황을 보여주는 것보다 실제로 뭐 총소리, 대포 소리가 난무하는 그 영상을, 그러니까 소리와 함께 영상을 보여준다면 훨씬 더 실감나잖아요. 이렇게 내용 이해를 돕는다라는 겁니다. 맞아요. 선생님 집에서 영화 볼 때 또 스피커가 좀 좋다 보니까 영화 속 안에서, 영화 속에서 그 컵이 깨졌는데 정말로 누가 컵을 깼는 줄 알았다니까요. <laughs> 누가 컵 깼니? 물어봤다니까요. 이렇게 사실성을 높여주는 역할을 소리가 하죠. 또한, 자, 또한 두 번째 기능입니다. 영화 속 소리는 영화의 분위기를 조성하고 인물의 심리도 표현할 수 있다. 주장에 대한 근거 두 번째가 되면서 소리의 기능입니다. 소리의 기능이나 뭐 역할 다 같은 얘기예요. 예를 들어, 역시 또 예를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하네요. 높은 소리를 사용하면 불안감이나 긴박감을 자아낼 수 있고 낮은 소리를 사용하면 두려움이나 장엄함 등을 표현할 수 있다. 그리고 점차 빨라지는 소리를 통해서는 긴장감이 고조되는 상황을, 반대로 점차 느려지는 소리를 통해서는 여유롭고 부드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 그러니까요. 우리 영화 보다 보면은 슬픈 장면에서 슬픈 음악 깔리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아, 슬픈 분위기구나. 내지는 지금 인물이 너무 슬퍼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더 고조해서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소리는 분위기를 조성하고 인물의 심리 표현할 수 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 기능이 어, 주장에 대한 근거로 제시가 되겠죠? 영화 속 소리는 다른 시간과 장소에서 찍은 장면들을 연결하여 하나의 이야기를 만든다. 주장에 대한 근거 소리의 기능입니다.
자, 역시 예를 들어 나타내네요. 다큐멘터리의 내레이션은 각기 다른 시간과 장소에서 찍은 장면들을 자연스럽게 이어붙여서 한 편의 작품으로 완성해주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요즘 나오는 다-, 다큐멘터리 보면 거의 다 내레이션이 깔려 있어요. 그냥 장면들만 보면은 잘 이해가 안 돼요. 그 다큐멘터리의 주제가 잘 이해가 안 돼. 근데 모든 다큐멘터리는 뭐 모든 영상이 다 그렇겠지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분명합니다. 주제의식이 아주 분명해요. 그 역할을 뭐가 하느냐면 내레이션이. 처음부터 끝까지 쫙 목소리가 전달을 해주면서 이 다큐멘터리를 하나의 주제로 끌어당기는, 그래서 시청자들에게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세 가지 근거를 통해서 영화 속 소리가 중요한 기능을 한다라는 내용을 전달하고 있는 글입니다. 자, 글의 특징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서두에서 제시한 내용에 대해 비판하고, 그러니까 소리가 어, 상상력을 오히려 제한해 라고 제시하면서 그거에 대해서 비판을 했죠. 아니다. 생각을 유도하는 방식으로 독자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영화 속에서 소리가 하는 역할을 나열해요. 이게 이제 주장에 대한 근거로 제시되고 있고요. 영화 속 소리의 역할에 대해 이해하기 쉽도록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예를 들었다는 것이 예시를 사용했다는 건데, 대부분 예시를 사용하는 이유는 예, 이해를 돕기 위해서인 거죠. 그래서 글의 구조를 보면 일단 영화 속 소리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먼저 제시하면서 글쓴이는 그에 대해 비판하면서 소리가 너무 중요하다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주장에 대한 근거를 세 가지를 제시하고 있죠. 바로 영화 속 소리의 역할입니다. 작품의 내용을 전달하고 현실감 부여하고 영상의 시공간적 배경을 확인하게 하며 인물의 어, 분위기 조성, 인물의 심리를 표현하고 다른 시간과 공간에서 찍힌 장면을 연결해서 하나의 이야기로 구성한다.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 영화 속 소리의 역할이다 라고 볼 수 있네요. 자, 그러면 문제 보겠습니다. 이 글의 제목으로 알맞은 거, 뭐 제목이 공교롭게 바로 <laughs> 보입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 제목을 묻는 문제가 나오죠. 제목이란 글의 내용을 대표해요. 그러니까 결국 제목을 묻는 문제는 이 글의 내용이 뭐야 하는 문제랑 같아요. 그래서 지문을 읽었다 그러면 제목은 당연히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 글의 어, 내용은 영화 속 소리가 하는 기능, 역할이죠. 따라서 답은 영화 속 소리의 역할 사 번이 됩니다. 자, 이 글에 사용된 내용 전개 방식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합니다. 예를 제시하여 독자의 이해를 돕고 있다. 어때요? 맞죠? 이게 이제 주장의 근거로 각각 소리의 기능, 그에 대한 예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대등한 자격을 지닌 내용을 나열하고 있다. 여기 지금 맞다고 표시가 나와 있는데 맞죠? 뭐가 대, 대등한 자격을 지닌 내용이냐면 바로 주장에 대한 근거예요. 소리의, 영화 속 소리의 역할 세 가지를 나열하고 있죠. 각 문단에서 하나씩 쭉쭉 나열하면서 세 개의 문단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뭐 두 대상의 공통점을 중심으로 설명한 비교라든가 문제의 원인과 해결 방안을 제시한 인과라든가 이와 같은 설명 방법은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어서 보죠. 이 글을 읽은 독자의 반응으로 알맞지 않은 것. 사실 반응은 묻는 문제가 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근데 한 편의 글을 읽고 독자들의 반응이 같을 수가 없어요. 다양하죠. 근데 중요한 건 이 문제의 핵심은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이 부분이 아니야. 독자의 반응이 중요한 문제가 아니고 이 부분이 핵심이에요. 이 글에 대한 반응. 아무리 다양한 반응이라고 해도 이 글과 관련이 없는 반응은 땡이야. 이런 뜻인 거죠. 그죠? 그래서 이 글의 내용과 어울리지 않은 걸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 영화 속 소리는 영화의 예술적 효과와 상상력을 빼앗는 단점을 극복해야겠군? 영화 속 소리, 어, 소리가 영화의 예술적 효과와 상상력을 빼앗는다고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 근데 글쓴이는 그렇지 않아 라고 이 내용에 대해서 비판을 합니다. 때문에 이걸 극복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것은 그래 내용 제대로 안 읽은 거죠. 이 글을 읽고 나면 음, 그런 단점이 있지 않은데 오히려 영화의 내용을 잘 이해하게 해주고 분위기도 조성하고 인물의 심리도 파악하게 해주면서 그 내용을 연결짓는 역할까지 하는데 중요한 역할들을 많이 하는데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죠. 자, 이어서 볼까요? 다음 중 영화 속 소리가 기억을 높이는 방향으로 사용되지 않은 것. 기억은 영화의, 어, 영상의 사실성입니다. 그래서 사실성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전쟁 영화에서 총소리나 대포 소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더 보다 사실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와 관계없는 것을 찾으면 돼요. 수업 장면인데 선생님의 강의 소리가 들어간다. 진짜 수업하는 것 같잖아요. 교통사고 장면인데 자동차 충돌 소리, 어, 순간 그 소리만 들어도 너무 무섭죠. 진짜 사고 난 것 같아서. 전학 가는 친구를 배웅하는 장면에 슬픈 음악을 넣어요. 이건 슬픈 분위기와 관련이 있겠죠. 영화 속 소리의 또 다른 기능, 영화 속 분위기와 인물의 심리를 전달한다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성과는 관련이 없기 때문에 답은 삼 번. 지하철을 타고 가는 장면에 지하철 안내방송이 나와. 아, 갑자기 안내방송 나오면 어, 여기는 지하철. 네, 아주 실감나죠. 목장의 풍경을 보여주는 장면에 소 울음소리가 들어가면 정말 바로 목장 같은 분위기가 납니다. 그래서 사실성과 나머지는 모두 관련이 있네요. 자, 이어서 볼까요? 이 글을 바탕으로 다음 영화에 대해 바르게 이해한 것. 자, 남자와 여자가 사랑의 말을 속삭이는 장면에서는 밝고 경쾌한 음악이 사용되지만 둘의 사이가 벌어지면서부터는 대화도 짧아지고 음악 소리만 커진다. 그리고 갈등이 최고조일 때에는 아예 대화가 없어지고 음악은 무겁게 가라앉는다. 소리가 바로 이 두 사람의 지금 심리 상태가 어떤지, 그래서 이 둘을 둘러싼 이 공기가 어떤지 그 분위기도 전달을 해준다라는 의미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소리의 기능은 인물의 심리와 분위기를 표현한다라는 거죠. 자, 따라서 바르게 이해한 것. 답은 삼 번 인물의 심리 변화를 드러내는데 소리를 활용하고 있다가 가장 알맞습니다. 이 글이 이제 그 영화 속 소리의 기능에 대해서 나열하고 있기 때문에 그 소리의 기능과 관련된 문제들이 출제가 많이 됐네요. 자, 그러면 이제 한 줄로 요약해 볼까요? 영화 속 소리는 작품의 내용 전달, 영상의 시공간적 배경의 확인, 현실감 부여, 분위기 조성, 인물의 심리 표현, 다른 시간과 공간에서 찍힌 장면의 연결 등 다양한 무엇을 여러 가지 기능 또는 역할을 수행하는 것으로 영상과 뗄 수 없는 어떤 요소, 뗄 수가 없기, 없기 때문에 꼭 필요한 필수 요소라고 할 수 있죠. 정리되셨나요? 자, 그럼 이제 우리의 어휘력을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맡은 바 임무를 성실히 어떻게 하나요? 행합니다. 수행하였다. 우리 군은 효과적인 작전을 수행하여 대승리를 거두었다. 이때 수행은 생각하거나 계획한 대로 일을 해냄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교재에 이 낱말 뜻은 나와 있지 않아요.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넣어드렸습니다. 따로 필기를 해두는 것도 아주 좋은 공부 방법이 되겠죠. 자, 이어서 그들은 자신들의 입장에 유리하게 여론을, 여론을 조성한다고 해요. 학교에서는 책 읽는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힘을 쏟고 있다. 조성이란 무엇을 만들어서 이룸이라는 뜻입니다. 자, 이어서 역전의 기미가 보이죠? 관중 속의 열기는 어떻게 될까요? 점점 높아집니다. 고조되었다. 양국 간의 무역 마찰로 인한 갈등이 점차 고조되고 있다. 고조는 사상이나 감정, 세력 따위가 한창 무르익거나 높아짐 또는 그런 상태라는 뜻입니다. 자, 이어서 어휘력 좀 더 높여보죠. 같은 약이라도 환자의 상태에 따라 치료 이것이 달라요. 어떤 목적을 지닌 행위에 의하여 드러나는 보람이나 좋은 결과, 보람이나 결과가 다를 수 있다. 치료 효과가 다를 수 있다. 배우는 강렬한 눈빛 연기를 통해 주인공의 마음의 작용과 심, 의식의 상태를 표현합니다. 바로 심리죠. 금방이라도 전쟁이 터질 듯한 매우 다급하고 절박한 느낌이 들어 흘러요. 긴박감이라고 하고요. 태양이 산 너머 광활한 벌판에 불이라도 지른 것처럼 서쪽 하늘이 온통 화려하고 이렇게 타올라요. 씩씩하고 웅장하며 위엄있고 엄숙하게 타오른다. 바로 장엄이라고 합니다. 장엄하게 타올랐다. 자, 여러 가지 어휘와 함께 우리의 실력을 높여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올게요.